여러분, 28살에 아이와 단둘이 남은 이혼녀가 있었습니다. 물론 정부에서 주는 빈곤층 생활보조금으로 근근히 생활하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이 여인은 작가가 되겠다며 유모차를 밀고 동네 카페 나가 글을 쓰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생활고는 이 여인을 항상 힘들게 하였고 원고를 다 쓰고 나서도 복사비가 없어서 8만여 자나 되는 글을 일일이 처음부터 다시 타자를 쳐야 하는 그러한 일을 반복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어려움에도 이 여인은 자신의 꿈을 놓지 않았고 그 후 자신의 나라인 영국의 여왕보다 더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 여자가 바로 해리포터 시리즈를 집필한 조앤 롤링입니다. 네, 이렇게 부자가 된 그녀는 하버드의 축사에 초청을 받았고 이곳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실패라는 것은 삶에서 불필요한 것을 제거해준다. 나는 내게 가장 중요한 작업을 하는데 온 힘을 쏟아부었으며 세상에 그 누구도 자신을 속이는 일을 그만두고 자신의 일에 집중을 하게 되면 운은 자연히 따라오게 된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참 많은 분들이 이 운이라는 단어를 막연하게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또한 누구나 늘 간절히 원하죠. 네, 좋은 운이 와서 자신의 삶을 바꾸어주기만을 말이에요. 아마 여러분 중에 그 어느 누구도 행복과 번영을 원하지 않으시는 분은 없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에 그 어느 누구도 이 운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는지 그 수단에 관하여 곰곰이 생각해 보신 분은 또한 없으실 것입니다. 네, 그저 어디 가니 운이 풀린다더라, 어디 가니 노년에 운이 좋아진다더라 라는 식의 어리석은 사이비 철학원들의 운풀이에나 기대하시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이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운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만드시는 것이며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행동에 의해서 변화하는 것입니다. 네, 운을 얻을 행동을 하십시오. 그래야 좋은 운이 여러분에게 다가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 이 운이라는 것은 절대 가만히 있는 사람, 행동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영향력도 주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첫 번째로 세상의 모든 원칙은 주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떠한 것도 절대 주지 않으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네, 먼저 주어야 그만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우리 음양론의 원칙이며 세상 모든 곳에 적용되는 기본적인 원칙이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사랑도 번영도 부유함도 행복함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나의 마음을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물론 운 역시 그러하죠. 운이 내게 오면 어떻게 해야지? 운이 오면 어떻게 해야지? 그래서 내가 부자가 되면 또 어떻게 해야지? 또한 내가 행복해지면 어떻게 해야지? 라는 그 생각을 바꾸시기 전에는 여러분은 그 어떠한 운도 얻으실 수 없을 것이며 조금의 부자도 되실 수 없을 것이며 조금의 행복함도 얻으실 수 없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운을 얻을 수 있는 그 마음을 운에게 주시고 부자가 되실 수 있는 그 행동을 하시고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행동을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의 이러한 마음이, 이러한 행동이 서서히 여러분에게 운이라는 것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변화하시고 바꾸십시오. 여러분, 지금껏 여러분의 삶이 불만족스러우시다면 분명 여러분은 지금껏 잘못된 길을 걸어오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길을 계속 걸어가시게 된다면 힘들고 어려움만 여러분에게는 쌓이게 되겠죠. 네, 무엇인가를 찾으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에게 나쁜 운이 계속 오도록 만들었던 그 무엇인가가 있다는 것이에요. 물론 이를 찾으시면 반은 성공하신 것이겠죠. 네, 이제 바꾸시기만 하면 되니까 말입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천천히 생각해 보십시오. 앞서 말씀드렸던 28세였던 조앤 롤링 역시 이를 찾기 위해서 고민했을 것이며 또한 몸부림쳤을 것입니다. 네, 하여 이를 찾았고 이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였던 것이죠. 분명 여러분만의 장점도 있을 것이요, 단점도 있을 것입니다. 네, 이는 사실 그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장점으로 승부를 하셔야 합니다. 아마 이 단계에 도달하신 여러분은 지금껏 여러분의 단점으로 세상과 승부하고 계셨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에이, 이제 와서 이 나이에 이제 와서 뭘 한다고 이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틀림없이 이런 행동 속에 여러분의 삶이 서서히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버리실 건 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 낭떠러지에 매달린 사람들이 떨어져 죽는 것은 거의 대부분 끝까지 놓지 않으려고 자신이 가진 힘을 모두 다 써버리기에 떨어졌을 때 탈진으로 죽게 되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차피 떨어져야 할 것이라면 조금이라도 힘이 남아있을 때 그 줄을 놓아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네, 그래야 다리가 부러져도 기어가서 구조를 요청할 수 있을 것이니까요. 여러분, 제 지인 중에 이런 분이 있습니다. 두 번이나 신용불량자가 되고 파산도 하고 나서 큰 부자가 된 사람 말이에요. 물론 그분은 젊은 시절 큰 실패도 경험했으며 가재도구에 우리 속칭 말하는 빨간 딱지라는 것도 붙어보았고요. 또한 카드 대출을 막지 못해서 파산 선고도 받아보았고요. 또한 이 친구는 먹을 것이 없어서 부부가 따로 살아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이 친구는 끝까지 삶을 포기하지 않았고요. 기어코 자신의 기술을 살려서 지금은 수십억의 자산을 모으게 되었죠. 그런데 이 친구가 하는 말이 버리고 나니까 오히려 더 쉬워지더라 라는 말이었다는 거예요. 당시에 힘들고 어려울 때 자신의 명예나 주변의 눈들이 두려워서 이를 숨기고 계속 빚으로 빚을 막다 보니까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던 그 일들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새 출발을 하면서 지금껏 자신의 생활들과 반대로 행동을 하게 되니 모든 것이 쉽게 풀려가더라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 중에 이런 분이 있으시다면 홀가분하게 놓아버리십시오. 네, 그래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 비운 자리에 새로움을 채우시라는 것이죠. 네 번째로, 운은 마음먹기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것들은 다 여러분의 생각이 좌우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게 되면 분명 습관이 바뀔 것이며, 이 습관이 바뀌면서 여러분의 행동이 달라질 것이며, 이 행동으로 인해 여러분의 성격이 변하게 될 것이고, 이 성격이 또한 여러분의 인격이 되는 것이며, 이 인격이 여러분의 운명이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높은 산이라고 하더라도요, 최초의 한 삽부터 옮겨지는 것이고, 이 한 삽이 두 삽이 되고, 이것이 모이고 모여서 그 높은 산도 모두 옮겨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에이, 이 나이에 내가 뭘 하겠어? 어쩌면 여러분은 지금껏 살아오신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살아가시게 될지도 모릅니다. 에이, 그냥 살지 뭐. 내 생각 바꾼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하지만 여러분, 이 운이라는 것은 짧으면 한 달, 두 달 안에도 바뀔 수가 있는 것이며, 갑자기 벼락부자가 되기도 하는 경우가 너무도 많은 것이 우리네 삶입니다. 네, 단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이 변하시는 것에 의해서겠죠. 하지만 제 경험상 이 운이라는 것은 참 빨리 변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하십시오. 난 할 수 있다. 난 해내겠다. 난 기어코 우리 가족의 행복을 얻겠다. 물론 부유함 역시 가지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십시오. 그리고 또한 이러한 행동들을 하십시오. 분명 하늘은 여러분의 이 행동들에 응답을 하실 것입니다. 저는 늘 여러분 가정이 행복과 번영, 사랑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며 또 그러한 길로 안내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